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하는 부산 해운대구 중동에 소재하는 아파트 해운대 경동 리인뷰 1차 33평형인데요. 주변 모습 살펴보시면은 여기가 해운대 바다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바다 가운데 있는 조형물이 있고요. 반대로 돌아가시면은 북측입니다. 동측에 LCT 아파트가 있고요. 여기 보이는 아파트가 해운대 경동 리인뷰 1차 아파트 쪽으로 정문 쪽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리인뷰 해운대 암소 한우갈비 인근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달맞이 고갯길이 되겠고요. 본건은 102동이 되겠습니다. 여기 102동 49층 중에 30층이 되겠습니다. 49, 여기가 101동, 102동, 여기 남향이 되겠습니다. 본건 49층 중에 30층이지만은 해운대 바다 쪽으로는 LCT 때문에 건물과 건물 사이에 사이 조망은 나오겠고 확 트인 전망은 나오지가 않겠습니다. road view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으로 넘어가 보시면은요. 본건 주상복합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해당 부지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102동 중에서 해당 라인이 되겠는데요. 해당 라인 모습 남향이죠. 내부 구조 살펴보시면은 침실, 거실, 침실, 침실, 4베이 구조 플러스 알파룸이 한 개 더 있고요. 욕실은 하나, 둘로 짜여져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 경매 내역 2023 타경 3556입니다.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중동 1843번지 외 1필지 해운대 경동 리인뷰 1차 102동 30층이 되겠습니다. 본건은 33평형으로서 전용 면적은 25.5평인데 대지권은 일반 상업지역 내에 3.4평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감정가는 9억 5천이고 7월 3일에 감정가의 70%인 7억 6천만 원을 최저가로 하는 매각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잠깐 네이버 시세 살펴보시면은 해당 타입의 시세의 중간값은 9억에서 12억 4천 정도 보겠습니다. 최저가가 9억인데요. 9억보다도 1억 4천 정도 낮은 7억 6천을 최저가로 하는 경매가 7월 3일 날 진행이 되겠습니다. 49층 중에 30층 남향으로서 2021년도에 사용 승인된 298세대 이계동 단지가 되겠습니다. 인수되는 임차보증금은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고요. 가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본건은 33평형 A타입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12제곱미터 A타입인데 같은 타입 매물은 9억 8천부터 18억까지 나와 있고 시세는 대략 9억에서 12억 4천 정도를 보시면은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올해 4월에 16층 물건이 9억 5천만 원에 매매된 바가 있습니다. 현재 감정가도 9억 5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매매가 대비한 전세가율은 44 내지 6%이고요. 월세는 보증금 1억 기준에 140 내지 150 정도의 월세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위치와 입지를 언급을 해드리면은 해운대 경동 리인뷰 1차 아파트는요, LCT 아파트 그리고 해운대 백사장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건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중동역입니다. 거리를 대략 재보니까 도보로 한 500m 정도, 한 5분 정도 걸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본건 남측의 해운대 해수욕장 동백섬 조깅 코스로서 손색이 없겠습니다. 광안대교 타고 남서쪽으로 가시면은 남천동 방면이 되고, 센텀시티 본건입니다. 센텀시티, 인제대학교 해운대 백병원, 그리고 동해고속도로 타고 동부상권 울산 방면으로 신속하게 짧은 시간 내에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BUTX 부산형 급행철도는 향후의 도시계획시설입니다. 향후의 도시기반시설입니다. 가덕도 신공항과 오시리아를 연결하는 부산형 급행철도 예정선이고요. 사상 해운대간 고속도로 예정선도 북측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위치와 입지 살펴보셨고요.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본건을 취득하셨는 것이 2주택 이하가 되시면은 낙찰 금액의 1.1 내지 3.4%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시는데요. 가령 6억의 낙찰을 받게 되시면은 낙찰 금액의 1.1%를, 9억의 낙찰을 받게 되시면은 낙찰 금액의 3.3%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시게 되고, 6억과 9억의 중간값이면은 1.1과 3.3의 중간 퍼센테이지로 납부를 하시게 된다. 점정하는 방식이다. 3주택이 되시면은 8.4%, 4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낙찰 금액의 12.4%를 취득세로 납부하셔야 합니다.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 금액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